간만에 또 케인의 분노 네, 관전 방송입니다.
Construction complete. New construction options. Training.
베리뮤님 대 베르리안님의 대결입니다.
Building.
네, 일단 블랙핸드, 예, 노드 진영을 선택하신 네, 베리뮤 노드입니다. 자, 그리고요, 네, 베르리안 지디아이, 베르리안 지디아이입니다. 자, 초반에 보병을 좀 빠르게 네, 보내고 있고요.
Tiberium exposure detected.
소총병 분대. 어, 저도 이제 그 커맨드 앤 컨커를 어, 이제 배우는 입장이라서 네, 그냥 상황 중계를 하는 거라서 쓰레기 같은 중계가 나올 겁니다. 네, 그 부분 좀 감안해 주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블랙핸드는 보병 특화 유닛이다. 아하, 그렇군요. 네, 캠퍼스 카발. 음, 환각 수류탄을 쓸 수가 있고 개발하면 보병과 차량에 강하다. 뭐 둘 다 강하다는 건가요? 자, 일단은 열두 시와 여섯 시 쪽에다가 배치를 해놔요. 초반에 이 타워를 이제 먹는 게 누가 먹느냐에 따라서 이제, 어, 자원 선점 효과가 굉장히 뛰어날 텐데, 자, 일단 지디아이 이 크레인 먼저 올리고, 음, 저 일단은 뭐 소총병대 계속 뽑고 있고요. 자, 블랙핸드 진영, 자, 노드 진영은, 음, 크레인은 안 보이고, 자, 일단은 군수공장 올리면서 이 어택 바이크, 예, 겐세이를 굉장히 잘하는 어택 바이크를 지금 뽑고 있습니다. 거기서 또 견제 갈 거예요. 네. 하베스터 러시 이거 막아야 됩니다. 어, 이게, 아, 지금 방금 보셨는데 베르리아님이 일단 이 정제소를 짓고 하베스트가 나오자마자 그냥 팔아버렸네요. 아, 이게 또 요령이구나. 아, 이런 방법이 있었군요. 자, 일단은 초반에 자, 어택 바이크가 와서 자, 하베스터 노려주는데요. 역시 견제 크래프트 이게 삼 칸 나옵니다. 자, 근데 바로다가 타워 지으면서 수비를 좀 해주려고 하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보병한테 이제 강한 타워거든요. 자, 크레인 견제 당하는데요. 자, 다시 한번 이제 타워 지으면서, 아, 크레인 파괴, 크레인 파괴됐고요. 아, 이게 진짜 짜증납니다. 어택 바이크가 초반에 이 견제가 진짜 정말 짜증나요. 이걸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진짜. 소총병대를 뽑을 게 아니라, 네, 이제는 이 바주카 부대가 굉장히 세거든요. 아, 하베스터 체력이 없는데 하베스터 결국 파괴. 초반에 이렇게 조짐을 당합니다. 아, 이게 삼 분 컷이네요. 전기도 없고요, 지금. 아, 바주카 보병을 뽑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약간의 아쉬움이 있습니다, 지금.
이게 좀 아쉬워요. 지금 돈이 없어요. 돈이 있나요? 돈이 왠지 없을 것 같은데 삼천 원이 안 되거든요 지금? 건물을 팔아야 돼요 이거.
Insufficient funds.
아이고, 건물 결국 팔았고요.
Structure sold.
그래도 돈이 안 됩니다. 다시 삼백 원 보충하는데 삼백 원 돈 되나요?
Structure sold. Enemy unit sighted.
아이고, 일 원이 부족해요. <laughs> 야, 이거 건물 팔아서 진짜 눈물겹습니다.
Structure sold. Construction complete. New construction options.
네, 경기가 많이 좀 기운 것 같은 느낌.
Tiberium exposure detected.
타워도 먹었고. 야, 이 보병분대가 굉장히 많네요. 어택 바이크를 바주카로 막았어야 했죠. 네, 사실상. 야, 얘네 진짜 세다. 컴패셔 카발. 죽지를 않네요. 너무 일방적인 경기가 아닌가 싶네요. 혼란의 지아이다. 네. 아이고, 결국에는 지지네요. 자, 이렇게 해서 네, 베리뮤님이 예, 승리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